안녕하십니까. 한국교통대학교, 중원대학교, 세명대학교, 대구한의대학교에 합격한 오르다 106기 최진혁입니다. 한국교통대학교는 제가 선택한 일지망 대학교인 만큼 합격의 길이 더 높게 느껴졌고 욕심이 많이 나는 학교였습니다. 합격자 발표 때에 어머니가 저에게 이거 오류 난 것 아니냐며 믿지 않으셨지만 몇 번을 더 확인한 후 어머니와 아버지가 저를 안아주시며 수고했다는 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오르다 선생님과 주변 친구들 또한 저에게 자신이 더 뿌듯하다는 말을 해주며 저를 축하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영상 업로드 방식으로 면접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면접을 진행할 때 이틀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저는 이 이틀을 더욱 체계적으로 활용하고자 첫째 날에는 답변을 쓰고 둘째 날에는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평소에도 학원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숙제가 있었기에 저는 더욱 도움이 되었고 영상을 촬영할 때 학원에 나와서 촬영해서 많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 더욱 수월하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교통대학교의 면접은 1차 서류심사, 2차 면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낮은 성적으로 좋은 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생활기록부 부분을 더욱 신경 썼기 때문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 종교회장 활동을 하고 많은 진로활동에 참여하는 등 생활기록부에 채울 수 있는 모든 부분에 활발하게 활동을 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한 결과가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저의 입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오르다 승무원 학원에서는 오픈데이를 통해 부모님들과 학원생들에게 1년의 입시 계획과 활동들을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또한 부모님들이 궁금한 점이 있으면 하창동 선생님께서 바로바로 답변해 주시며 궁금한 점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저도 체계적이란 생각이 들었고 이 계획 안에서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들도 더 자세한 계획을 알고 계시기에 제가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더욱 관심을 가져주시며 별 어려움 없이 입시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 또한 항공과 입시를 준비하기 전 여학생들이 엄청 많아 제가 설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지는 않을까라며 고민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받아보고 학원을 다니고 많은 학생들과 친해지며 저와 꿈이 같은 남학생들 또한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와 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남학생들이 있다면 용기 내어 도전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학원의 많은 활동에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참여하여 좋은 입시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